안녕하세요. 빛담교회 박진원 목사입니다. 교회 풍자와 신앙 5번째 시간입니다. 교회의 비전에 관하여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배웁니다. 그리고 각자 달란트대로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할 정도로 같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선교에 대한 비전, 교회 성장과 건축에 대한 비전, 교회 리모델링이나 교육관 건축 등 여러 가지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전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이상하게도 모두 목사의 꿈과 너무 닮았습니다. 나의 소명이 아닌 목사님의 꿈에 마약처럼 중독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사의 꿈 또는 교회의 비전이 아니라 다른 비전이나 자기의 소명을 이야기하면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당하기 일쑤입니다. 목사의 꿈이 없는 사람은 비전이 없거나 이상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는 매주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각자에게 주신 소명이 아닌 목사의 꿈에 중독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교회의 꿈에 중독됩니다. 하나님께서 백합으로 창조하셨는데 목사가 장미라고 하여 장미가 되고 싶은 꿈을 꾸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소명대로 연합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빛담교회는 빛을 담은 옹기교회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대중문화라는 도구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이 대중문화를 올바르게 바라보고 인식할 수 있는 사역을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